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추천하는 제품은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이 게이밍 에이 파이브 케이 원 십오 점 육입니다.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에이치 씨피유와 오백십이 기가의 저장장치, 팔 기가의 메모리와 rtx 삼공육공 그래픽의 십오 인치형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. 현재 회원 할인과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으로 칠십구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데요. 가격 비교 사이트의 현금 최저가보다 사십만 원가량 더 저렴합니다. 카드로 구매하실 경우 삼 개월 무이자 및 십이 개월 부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해서 부담은 좀 덜 수 있겠네요. 이 제품은 윈도우가 없는 제품으로 저렴한 윈도우 키 하나 구매하셔서 설치하셔야겠고요. 구독자 대상으로 윈도우 설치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내용을 참고하세요. 이 제품은 지난번에도 소개한 적이 있는 제품인데요. 그때보다 십만 원 정도 더 할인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가격 소개만 하고 마칠까 해요. 같은 오천육백 씨피유라고 해도 저전력의 U버전이 아닌 고성능의 H버전 씨피유가 탑재됐고요. 이 가격에 다른 제조사 제품은 삼공오공 정도 박혀있는 거밖에 없어요. 그것도 티지피 백삼십 와트라 어느 정도 제 성능도 뿜어주겠습니다. 메모리가 팔 기가인 게 아쉬운데요. 이 제품은 확장성도 좋아서 팔 기가 하나 더 추가해주시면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더 자세한 사항은 이 영상 본문에 링크한 이 제품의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제품 링크를 참고하세요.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국경일에도 배송되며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으로 밤 열두 시 넘어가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. 저는 그럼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